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리세마라 하는 방법, 그 다음에 현재 등급표, 그 다음 쿠폰 코드까지 한번 싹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이제 밖에 있어갖고 <laughs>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계속 밖에 있다 보니까 어제 올렸던 모바일 버전 리세마라 영상도 전철에서 편집해갖고 올린 거거든요. 근데 편집 프로그램을 잘못 써갖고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올라갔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PC 버전도 사실 리세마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좀 늦게 올린 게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항상 따라쟁이들이 많아갖고 제가 올려도 나중에 또 따라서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안 올렸으니까 제가 첫 번째 하는 거라는 게 딱 되잖아요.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저는 PC 버전으로 들어왔어요. 영상 찍기가 PC 버전이 편해서 들어왔는데, 이게 PC 버전은 리세마라가 일반적으로 안 된다. 그래서 구글 다계정 이런 걸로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나 혼자만 레벨업 고 어라이즈 할 때도 요 이제 리세마라 방법 썼는데, 일단 리세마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튜토리얼 진행하고 모험 1-2까지 진행을 하면 사전 예약 보상을 가지고 10연속 소환하는 거죠. 거기서 이제 벨리카를 얻는 거예요. 자, 여기 소환을 해갖고 첫 번째 단계 확률 정보 보시면 기본 소환에서 20% 전설 사성 영웅이 20%씩 등장하는데, 여기서 이제 벨리카를 획득하는 게 첫 번째 이제 리세마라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우편함 들어가셔갖고 사전 예약 보상 모두 받으세요. 자, 보상 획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환 들어가셔갖고 소환하는 거죠. 오, 4개 나왔어. 라니아, 아수라, 노호. 아, 아니다. 벨리카가 아니네. 루리가 나왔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얻었어요. 근데 마음에 들면 뭐 벨리카 얻었으면 그냥 하시면 되고, 사실은 제일 포인트는 이제 제이브 얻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루비 1000개가 있어야지 10회 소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을 하셔갖고 제이브까지 얻고 넘어간다 생각하시려면 이제 두 번째 리세마라 방법이에요. 지금 이게 딱 첫 번째 리세마라가 끝난 상태죠. 도감 들어가시면 여기서 루비 100개 받을 수 있죠. 일반 영웅들도 받을 수 있는 건 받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150개가 되는데, 여기서부터 루비 이제 나머지 850개를 모으는 거예요. 자, 이 루비 850개는 어떻게 모아야 되냐면, 모험 요거 달성하는 거 있죠. 요거 달성해갖고 일단 100개 모으시고요. 그 다음에 모험 들어가셔갖고 여기 밑에 보시면 별 모으면 300개 들어가죠. 300개, 300개, 600개. 여기서 스테이지 2까지 넘어가는 걸로 해갖고 스테이지를 쭉 진행해 주세요. 그래갖고 중간중간에 이제 뭐 이벤트라든지 퀘스트 이런 거 달성해서 모험에서 얻는 거, 그 다음 이벤트에서 얻는 거, 그 다음에 의뢰에서 얻는 것까지 포함을 하셔갖고 1000개를 만드시면 돼요. 1000개를 만들어서 소환을 하셔갖고 제이브까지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요게 이제 완료예요. 그 다음에 이제 쿠폰 코드 사용하는 거는 오른쪽에 보시면 계정 있죠? 계정 들어가셔갖고 쿠폰 누르시면 쿠폰 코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리세마라 끝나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크게 지금 의미는 없어요. 여기 보시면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코드들이 나오죠. 요거 넣고서 사용하시면 골드 30만, 희귀용 소환권 1개, 진화재료 상자, 뭐 쫄짝을 하시든 어떻게 하시든, <laughs> 루비는 어떻게든 1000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자, 받은 다음에 우편함 들어가시면 현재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이 다 있잖아요. 여기 다 보상을 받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쿠폰 코드 사용하는 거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리세마라의 핵심은 계정을 이제 리셋하는 거죠. 그게 이제 핵심인데, 런처에 들어오시면 로그아웃 되거든요. 여기서 로그인하기 들어가면 넷마블 아이디 로그인 있고 구글 로그인 있고 애플 로그인 있고 뭐 페이스북 로그인 있잖아요. 이때 넷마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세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회원가입을 할 때 지메일로 하는데, 여기서 처음에 이제 첫 번째 게임을 진행할 때는 여러분들 원래 지메일 있죠? 원래 지메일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래 지메일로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만약에 리세마라 안 됐어, 벨리카가 안 나오거나 제이브가 안 나왔어요. 그럼 방금처럼 로그아웃을 한 다음에 다시 넷마블 아이디 회원가입을 해갖고 여기 두 번째에다가 점을 찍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인증메일 발송을 하면 여러분 원래 지메일 있죠? 아까 받았던 지메일로 다시 인증 메일이 와요. 그럼 그걸로 인증하시고서 회원가입하시고, 만약에 거기서 또 리세마라를 했는데 안 나오면 다시 또 로그아웃 하신 다음에 넷마블 아이디 로그인 해갖고 여기 점을 바꿔주는 방식으로 가시면 한 개의 지메일을 가지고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일단 좀 편하게 하실 분들은 그냥 벨리카 얻고 시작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서 리세마라를 하시면 되고, 나는 제이브까지 얻어야겠다 싶은 분들은 제이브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이 배경 화면에 아마 등급표가 나오는 건데, 이거는 지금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참고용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벨리카 제이브를 목적으로 리세마라를 하시면 좋다. 제이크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